사장님, 예, 안녕하세요.
예.
흰가루 지금 상태가 지금 어떻습니까?
지금은 흰가루 없어.
없어요?
아직까지 없어.
그러면은 없는 게 그러면은 저 초기에 그 저 토양 살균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팡엔짱 바이오타이트 1차로 뭐 예방을 한번 하셨습니까?
예, 예방한 지 한 열흘 됐어.
예방하신 열흘 됐고요. 그러면은 초기에 바짝만 하실 때 토양에 팡엔짱 바이오타이트 2배 3배로 해가지고 살균 소독 하셨고, 그 다음에 지금 오늘이 며칠이죠?
예. 오늘 28일.
1월 28일이죠.
1월 28.
그러면은 1월 28일이니까 1월 18일쯤 그러면은 예방 차원에서 팡엔짱 10cc, 바이오타이트 20g 고리나가 한번 딱 예방하셨고, 현재까지 그러면은 흰가루가 하나도 없습니까?
예, 예방샷. 20g.
전밭에?
지금 안주까지 내 보기로는 없어.
아, 그렇습니까? 야, 대단하십니다. 우리 이사님은 그 박대규 이사님 생각하실 때는 그 여기에 흰가루가 다른 집들은 지금 온 집들은 심한 집은 현재까지 그런 집들이 숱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까?
예, 많습니다. 예, 많은데, 지금 이게 소독의 효과라고 보면 돼요.
옛날에
소독.
소독 효과. 예.
이 동네도 흰가루 엄청 많았거든요. 많았는데,
작년에 요 사장님 시급했잖아요. 흰가루 때문에요.
예, 많은, 작년에 많았는데, 그 때문에 이제 예방적으로 배를 여갖고,
예. 예, 예. 예, 예, 예.
팡엔짱 그거 20지시에, 이 배를
10cc.
아니지, 소독하실 때 두 배로 넣으셨네.
여가지고, 소독한다고
예, 예. 예, 예.
예, 맞습니다.
배를 여가지고, 그거, 바이오타이트 그거 40g,
예. 40.
네, 예.
그래 여가지고,
뭐로 쳤는데요?
요 여섯 동은 등을 짊어지고, 저걸로가 쳤고, 저쪽에 세 동, 그 다섯 동은 폭으로 치고, 그러면 그거나 저나 똑같아.
예, 예. 약대로 쳤고, 폭으로 쳤고요. 아, 똑같아요, 효과는요. 그래서 우리 팡엔짱 바이오타이트 일반 요 밭에 치실 때는 그 약대로 치셔야 되거든요. 폭으로 치시면은 약성이 좀 떨어져요. 그래 반드시 밭에 요 작물에 나무에 치실 때는 약대로 꼭 그 분무기로 꼭 치셔야 됩니다. 예, 폭으로 치시면 큰일 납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예, 예.
소독을 잘했기 때문에 소독했는 집은 다 이래요.
아, 소독했는 집들은 다 이렇게 현재 다 깨끗합니까?
예, 예, 다 이렇습니다. 예, 예. 같이 깨끗하고 흰가루 하나 없고, 지금 초전이든 월왕이든 흰가루 때문에 애를 먹거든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이제 수정도 더 가기 전에 흰가루가 뒤집어 쓴 집들이 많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많은데, 요 한사님 집에는 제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
예, 예, 예.
원래 흰가루가 언제쯤 올지 궁금했는데 아직까지 안 하다 하니까 정말 이 팡엔짱 효과가 대단한 거고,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약해는 혹시 없습니까?
약해는 없어요.
예.
아, 뭐, 예, 예.
주기적으로 열흘마다 한 번씩 계속 그래도 안 오더라도 치면은 예방되고 또 흰가루가 또 원래 없이 지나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저 위에도, 여기 이때까지 없는 거 보고, 여기 없는 거 보고, 저 위에도 알이 쳤나.
예, 예.
예.
알이, 저 위에 옆동도 한번 쳐놨다.
예. 원래 흰가루 걱정 없이 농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보니까.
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저 팡엔짱 바이오타이트 저 흰가루약으로 치실 때 다른 약이나 영양제 혼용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예. 그리고 그람 수를 팡엔짱 10cc를 넣었으면은 반드시 바이오타이트를 20g 넣어야 되는데 그 바이오타이트 양을 뭐 추가로 더 많이 넣어버린다든지 이러면은 또 약해가 날 수도 있으니까 생각지도 못한, 항상 정량을 지키셔 가지고 단용으로 팡엔짱 바이오타이트는 단용으로 치셔야만이 그 약해나 이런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그 현재까지 그러면은 그 단용으로 치셨죠?
단용으로 쳤지.
예, 단용으로 치시니까 이렇게 지금 약해도 전혀 없고 밭 상태가 지금 제가 보기에도 괜찮은 것 같은데 사장님 생각에는 밭이 지금 뭐 다른 밭에 비해가 어떻습니까요?
예, 우리가
지금 이제 이가 커서 그런가 좀 빨리는 것 같아서 오늘 못 푸놨다 그래.
예, 예. 아, 전반적으로 밭 상태는 그럼 지금 현재 뭐 괜찮은 편입니까?
이거 괜찮은 편이에요. 근데 이런데 이 원순이 이래 빨리 뿐다 그래.
예, 예,
근데 이 원순이 빨리 뿌가지고 이가 큰 게 그런가.
예, 예.
예, 물 좀 줘야 되겠고.
이게 좀 전화.
지금 현 상태로 제가 막 한 100여 집 이상 원래 다녀봤는데 밭 상태가 최상입니다.
예, 예. 예, 예, 예.
최상이고, 우리 이거 스케줄대로 하시면은 원래는 흰가루 걱정 없이 그 소득도 작년에 손해본 거 원래 많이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하니까 하여튼 꾸준히 열흘에 한 번씩 치시고, 예, 열흘에 한 번씩 치시고, 혹시 흰가루가 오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치면은 다 잡아내고 힘든 것 없이 농사 지을 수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10cc에 20g.
원래는.
예, 하여간 현재까지 흰가루가 한 알도 없는 상태니까 뭐 저도 뭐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. 앞으로도 흰가루 관리를 팡엔짱 바이오타이트로 잘 관리하셔가지고 예방 차원에 그 10일에 한 번씩 채셔가지고 될 수 있으면 흰가루를 안 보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농사를 잘 짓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요거.
이 원순이 이래 빨리 가지고.